안녕하세요. 세정입니다. 오늘은 카르마와 끌어당김의 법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카르마와 관련해서 저에게 이런 질문을 주신 분들이 계신데요. 끌어당김의 법칙으로 돈을 끌어당긴다면 카르마는 어떻게 되는 것인가요? 끌어당김의 법칙이 카르마를 이길 수 있나요? 이런 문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카르마가 강한 사람은 끌어당김을 할 수 없습니다. 카르마가 강하다는 것은 마음의 잡념, 즉 부정적 감정과 기억이 많다는 뜻인데요. 그런 사람은 평온한 마음 상태를 만들기 힘듭니다. 평온한 상태라는 것은 구체적으로 뇌파가 느리고 안정된 것을 뜻합니다. 잡념이 올라오는 상태는 뇌파가 빠르고 불안정한 상태입니다. 잡념이 있는 상태에서는 끌어당김이 되지 않습니다. 카르마가 강한 사람이 내가 돈을 많이 벌고 싶다라는 생각을 잠깐 하더라도 그 생각에는 많은 부정적 에너지가 붙어 있습니다. 반드시 이렇게 돼야만 해 라는 집착과 이렇게 안 되면 어떡하지 라는 두려움, 그리고 과거에 돈이 없어서 고생했던 불쾌한 기억들, 가족이나 누가 자기를 이렇게 만들었다는 증오심, 그런 것들이 잠재의식에 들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의 생각은 창조를 일으키기 힘듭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을 제대로 하는 것은 마법 능력을 익히는 것이며 각 사람이 마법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마법사가 되려면 가장 먼저 자기 생각과 감정을 컨트롤하는 능력을 갖추어야 합니다. 명상을 통해 생각을 비우고 아무 생각 없이 있는 시간을 점점 더 늘려가는 훈련을 하는 것입니다. 오랜 훈련을 통해서 뇌파가 안정되고 자기 마음을 컨트롤할 수 있을 때에 비로소 원하는 대로 끌어당김이 가능해집니다. 어린아이가 연필을 처음 잡으면 종이에 원하는 대로 선을 긋지 못합니다. 연습을 통해서 자기가 의도한 대로 선을 긋는 실력이 되어야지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현실의 창조를 일으키는 것도 이와 같습니다. 시크릿, 끌어당김이 되지 않는다고, 가짜라고 하는 사람도 많은데요. 그것은 사람들이 카르마, 곧 잠재의식의 문제들을 해결하지 않고 무턱대고 끌어당김을 시도했기 때문입니다. 시크릿과 끌어당김의 법칙이 완전히 틀린 것은 아닙니다. 다만 거기에는 뭐 하나가 빠져 있는데요. 잡념이 없는 순수한 마음 상태가 되어야만 온전한 창조가 일어납니다. 그렇게 마음을 닦아내기까지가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므로 시크릿과 끌어당김은 누구에게나 쉬운 일이 아닙니다.
반면에 수행을 통해서 마음을 닦은 사람이라면 아무 생각이나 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마음이 깨끗한 사람은 무슨 생각을 하거나 무슨 말을 하든지 그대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영성도서인 아나스타시아 책 1권에는 이에 해당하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아나스타시아라는 여성은 러시아에 사는 초능력을 가진 여성입니다. 이 책의 저자인 블라지미라는 남자는 사업가인데요. 배를 타고 강을 따라 올라가서 마을 주민을 상대로 장사를 하고 배에서 무도회를 열기도 했습니다. 배에서 무도회를 열었는데 블라지미르와 춤추던 아가씨는 무도회가 끝나고 배가 떠나갈 때 사랑해 블라지미르라고 소리쳤습니다. 그때 주변의 여자들이 같이 소리쳐서 도와주었고 아나스타시아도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아나스타시아는 자기가 무슨 말을 하든지 그대로 이루어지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말을 하고 나서 자기가 실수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사랑해 블라지미르라고 소리쳤기 때문에 그 말의 창조력으로 인해서 아나스타시아는 후에 블라지미르를 만나서 인연이 되었다고 합니다. 시크릿과 끌어당김을 통해서 사람들은 개인적인 소망을 이루려고 합니다. 그러나 개인적 소망의 성취가 사회의 공공의 선에 합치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가령 이 사회에서 물질적 부가 한정되어 있다고 볼 때 특정 계층 사람들에게 부가 집중되는 현상은 반대로 다른 사람들이 가난해짐을 의미합니다. 내가 편안하게 물건을 소비하고 먹고 즐길 때 나의 무분별한 소비 생활로 인해서 지구상의 환경오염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개인적인 소망의 성취가 집단적인 시각에서 보면 바람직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나의 행복이 타인에게 고통을 준다면 그 행위는 분명히 죄업을 짓게 됩니다. 우리가 무엇을 꿈꿀 것인가를 깊이 들여다봐야 합니다. 나의 소망이 이 사회의 공공의 선에 합치가 되며 타인의 삶에 해를 끼치지 않고 이 천지 자연에 해를 끼치지 않아야 바른 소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내면에는 하느님이 살고 있습니다. 내면의 신성, 참나의 시각에서 소망을 내는 것이 바른 소망입니다.
우리는 에고적인 시각이 아니라 하느님의 시각에서 소망을 내야 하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시각에서 이 사회를 위하고 이 우주 만물을 위한 소망을 냈을 때 그것이 올바른 소망이고 쉽게 창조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에고는 뇌의 계산에서 나오며 내면의 신성은 가슴의 의지에 있습니다. 나의 가슴에서 우러나오는 사랑으로서 소망을 품는다면 그것은 실현되기 쉽습니다. 만일 당신이 시험에 합격하고 싶다면 이 직업을 가지고 돈을 잘 벌어서 편하게 살고 싶다라는 평범한 생각으로는 소망이 실현되기 어렵습니다. 그것은 에고적인 생각이기 때문입니다. 무엇을 하든지 하느님의 시각에서 소망을 세워야 실현이 잘 됩니다. 나는 시험에 합격하고 직업을 가진 뒤에 나의 직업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이 사회에서 남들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으로 살아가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나의 능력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고 살아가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세요. 이것은 머리에서 나오는 계산이 아니고 가슴의 사랑과 열정에서 우러나와야 합니다. 그렇게 될 때 이 소망은 실현되게 되는 것입니다. 만일 당신이 지금 당장 100만 원이 필요한데 그 돈으로 유흥을 즐기겠다는 생각을 하면 창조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당신의 삶에서 타인을 위해 봉사하려는 의지를 가지고 있어야 우주가 당신에게 에너지를 끌어다 주는 것입니다. 만일 그 100만 원으로 당신의 집에 밀린 공과금을 내려는 것이라고 하더라도 결과적으로 당신의 삶을 통해서 타인에게 사랑을 실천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다면 당신의 삶은 점점 풀리고 밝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에고가 강한 사람에게 창조력이 있다면 어린아이에게 칼을 쥐어준 것과 같습니다. 이 우주는 어린아이에게 칼을 쥐어주지 않습니다. 우리의 내면에서 신성이 깨어나고 성숙하게 살아갈 수 있을 때에 우리에게 창조 능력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성숙해진 사람은 에고적인 욕심이 줄어들게 됩니다. 우리가 어린아이 때는 달콤한 사탕과 과자를 좋아했지만 어른이 되면 관심이 줄어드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은 이 사회와 지구의 모든 존재를 위한 소망을 내게 됩니다. 물론 그 안에는 자기 자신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나의 개인적 소망이 집단을 위한 소망과 연결이 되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품은 소망이 나 혼자만을 생각하고 다른 존재들을 배려하지 못한 소망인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만일 이기적인 소망을 품고 있다면 그 소망은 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시크릿 끌어당김이란 무턱대고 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랜 수행을 통해 마음을 비워나가는 것이 진정한 시크릿이고 끌어당김이 되는 것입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평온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